안녕하세요. 유월 셋째 주 주일 가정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두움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변화 역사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창조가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과 변화의 능력을 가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혼돈이나 죄, 절망의 어둠 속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한 치유, 새로운 시작을 가져옵니다. 빛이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빛을 좋다고 보셨습니다. 성경에서 빛은 자주 진리, 거룩함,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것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것이 선하고 생명을 주는 것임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빛 안에 살아갈 때 참된 선, 선함과 순결함 속에 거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빛과 어두움을 나누셨다는 것은 창조의 질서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줍니다. 영적으로는 우리도 빛의 자녀로서 어둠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부르심을 받았음을 뜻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혼돈에서 건지시고 거룩한 목적 안으로 인도하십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저녁과 아침의 반복은 시간과 생명의 주기로 시작을 뜻합니다. 영적으로는 하나님 안에서 매일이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도 하나님의 빛은 다시 떠오르며 우리에게 소망과 자비, 새로움을 가져다 줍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로 오 절은 단순한 창조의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빛을 비추시고 거룩함으로 이끄시며 새롭게 질서를 세워가시는 영적인 그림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음성을 반응할 때 어둠은 물러가고 새로운 날이 시작이 됩니다. 그러므로 가라사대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만물의 근원인 태초원에 거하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그분 자체가 빛이며 그, 그 빛은 곧 생명입니다. 이분이 가라사대 하시고 빛이 되십니다. 이분이 세상에 오시니 온 세상이 낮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돌아가실 때는 해가 어두워지며 다시 밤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팔 절 그분을 모신 사람은 낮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분이 빛을 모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은 구원받은 후사들의 시청각 교육 재료입니다. 보이는 하늘과 땅, 낮과 밤, 그리고 빛과 어둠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세계를 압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난 다음에 오는 자연 계시입니다. 모든 만물이 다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는 세계의 이중구조로 대치되어 생존합니다. 그러나 보이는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의 그림자입니다. 예수님 자체도 보이신 예수님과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보지 못하는, 보지 못하고 듣는 믿는 것이 복되다고 요한복음 이 장 눈에 보이는 빛과 어둠이 있고 보이지 않는 빛과 어둠이 있습니다. 세상은 지금 밤입니다. 율법 아래 팔 장 오 절 율법도 보이는 그리스도의 그림자일 뿐입니다. 유대인들은 보이는 그림자의 표적만 좋아합니다. 그러므로 보이지 않는 생명의 기적을 알지 못합니다. 세상의 모든 지식이나 격언과 교훈은 다 달과 같은 빛, 밤의 빛입니다.
빛은 빛이 돼 생명이 없는 오직 그리스도만 참 빛입니다. 그분이 계시면 밤의 세상에서도 낮에 속한 자녀들입니다. 나무의 뿌리는 땅으로 향하고 잎은 빛을 향하듯 우리는 이 둘 사이에서 서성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밤에 속했다가 낮에 속한 자가 된 사람처럼 사람이 거듭남으로 빛에 속한 자가 된다입니다. 어둠에서 잘못 태어났으므로 빛 가운데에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온 회개는 한 번이면 족합니다. 그러나 요한일서 일 장 칠 절로 구 절 어둠과 빛은 수도 없이 들락거리는 대속의 은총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넘어왔지만 밤과 낮을 오락가락하는 자신을 인정해야 합니다. 아니라고 하면 거짓말쟁이이며 하나님까지 거짓말쟁이로 만든다고 요한복음 일 장 팔 절 십 절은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 지긋지긋한 밤의 인생을 청산하고 낮에 속한 자가 되어 항상 그 빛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빛이 있으라. 영적으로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어둠 가운데 빛을 비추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창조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된 것처럼 우리의 영적 생명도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말씀하실 때 시작됩니다. 이 빛은 단순한 물리적인 빛이 아니라 진리와 구원, 계시를 뜻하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영적인 죽음에서 깨어납니다. 빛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헛되지 하시자 즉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분의 말씀이 우리 삶에 임하면 어둠은 물러가고 빛이 비추기 시작합니다. 혼란과 두려움, 죄를 몰아내고 새로운 방향으로 이끕니다. 빛이 좋았더라. 하나님은 빛을 보시고 좋다고 하셨습니다. 영적으로는 이는 하나님의 진리로 비추어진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빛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은 곧 의로움과 사랑, 거룩함 가운데 걷는 삶을 의미합니다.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은 빛과 어둠을 구분하셨습니다. 이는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세상과 구별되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빛 가운데 행하라는 부르심을 받았으며 어둠을 버리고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빛은, 빛은 우리를 비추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고 구별하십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 하루는 어둠에서 시작되어 빛으로 나아갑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신다는 메시지입니다. 혼돈에서 질서로, 죄에서 구원으로 인도하십니다. 첫째 날은 단지 창조의 시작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의의 역사가 시작되는 본보기입니다. 창세기 일 장 삼 절로 오 절은 단순히 우주의 시작을 말하는 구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의 빛을 비추시고 구별하시며 새롭게 하시는 구원의 시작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빛이 비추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듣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에게 복의 복을 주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아멘.